하이예나예요. <laughs> 오늘은 뭔가 이렇게 하이예나가 오늘 되게 높지? 아하하하하하. 하이예나예요. 오늘은 <laughs> 어, 오늘 다시 하이예나예요. 오늘은 단발머리 스타일링, 바깥으로 뻗치는 단발머리 스타일링을 알려드릴 거예요. C컬머리, 일명 자갈치 머리라고 하죠. 바깥으로 이렇게 좀 발랄해 보이고 싶은 날 하면 더 좋은 헤어스타일링이에요. 그럼 같이 시작해볼까요? Go go! 일단 준비물은 먼저 판고데기, 판고데기 준비해 주시고요. 온도는 저는 백육십 도 정도로, 그 다음에 머리를 섹션을 나눠주고 나서 고정해줄 핀이나 머리끈 준비해 주시면 돼요. 그럼 바로 시작해 볼게요. 머리를 먼저 안쪽 머리를 반묶음으로 이렇게 묶어가지고 섹션을 나눠줄게요. 저는 단발머리 하고 나서 고데기를 할 때 핀으로 하면 뭐랄까 이렇게 좀 짧은 머리들이 많이 삐져나와서 고정이 잘 안 돼서 항상 이렇게 머리끈으로 해주고 있거든요. 이제 고데기를 해줄 건데 이때 머리숱이 좀 많고 항상 머리를 하고 나면 약간 이쪽이 너무 부하다 하신 분들은 안쪽 머리를 바깥쪽 C컬로 해주시고요. 머리를 좀 더 볼륨감 있는 C컬을 하고 싶으신 분들은 저처럼 안쪽 C컬을 해주시면 돼요. 먼저 안쪽 머리를 안쪽으로 이렇게 C컬로 말아주세요. 최대한 뽕긋하게 말아서 이 안쪽 머리들이 목에서 이게 단발머리들 보면요, 약간 목이 좀 많이 드러나야 좀 예쁜 느낌이 있거든요. 목이 좀 더 길어 보여서 얼굴도 작아 보이고 좀 더 시원한 느낌도 들거든요. 안쪽 머리를 바짝 C컬로 말아주세요. 거울 보시면서 이렇게 반대쪽도, 이게 어차피 덮일 머리니까 너무 모양에 신경 안 쓰셔도 되고요. 좀 안쪽으로 말아준다는 느낌으로만 해주시면 돼요. 각이 지거나 꺾여도 괜찮아요. 안쪽 머리 하실 때는 거울을 최대한 보시면서 이렇게 안쪽 머리를 이렇게 당겨가지고 이렇게 해주셔야 손이 뒤지 않게 잘 하실 수 있거든요. 최대한 이렇게 안 보이는데 이렇게 하려고 하면 손이 좀 위험해요. 좀 적응이 되고 나서 하시면 괜찮은데 적응이 안 되신 분들은 좀 어려울 수 있으니까 항상 이렇게 고개를 돌려서 머리카락을 잡아 당겨서 이렇게 거울을 보며 말아주세요.
항상 손 조심하시고요. 단발머리 좀 하시면서 손 많이 디시는 분들은 목장갑 같은 거 같이 끼고 하시면 손을 좀 보호하실 수 있어요. 요렇게. 그 다음 이제 다음 단. 한 섹션당 약 한 삼 센티미터 정도? 요 정도 간격으로 머리를 내려줄게요. 다시 또 고정해주시고, 그 다음은 머리를 약간 S 모양의 물결로 해줄 거거든요. 머리카락을 잡고 안쪽으로 말았다가 바깥쪽으로 빼주세요. 요렇게. 다른 머리도 안쪽으로 했다가 바깥쪽으로, 반대쪽도 이런 식으로 해준 다음에 다음 단으로 또 삼 센티미터 간격으로 머리를 내려주세요. 방금 안쪽 단은 안쪽으로 했다가 바깥쪽으로 이렇게 땡그랗게 해줬잖아요. 이번에는 되게 가볍게 슥슥 지나가주는 느낌으로 안쪽으로 가볍게 했다가 바깥쪽으로 약간 자연스러운 S컬을 만들어주세요. 방금 저는 요렇게 땡그란 S컬이었다면 이번에는 자연스러운 S컬. 안쪽 머리랑 비교를 해보면 얘는 이렇게 땡그랗게 S컬이잖아요. 근데 얘는 되게 완만한 S컬이에요. 이런 식으로 나머지 머리도 진행해줄게요. 살짝 안으로 말았다가 바깥쪽으로. 거의 안쪽으로 마는 걸 가볍게 살짝 지나가준다는 느낌으로 해주시면 돼요. 반대쪽도. 이게 좀 어렵게 느껴지시는 분들은 간단하게 생각해보면 안쪽으로 세게 말 때는 고데기를 좀 확 꺾어주시면서 내려가 주셔야 되고, 이렇게 가볍게 할 때는 고데기를 살짝만 돌려서 내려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주는 이유가 너무 아까처럼 확확 들어가면 나중에 머리를 완성했을 때 이 머리가 되게 요렇게 되게 진짜 약간 자갈치 머리긴 하지만 자갈치라기보다 약간 꼴뚜기? 꼴뚜기? 문어? 약간 되게 요렇게 되는 느낌이 너무 강해서 살짝 내추럴한 느낌이 중간중간 들어가줘야 나중에 완성했을 때 더 예쁘고 부담 없이 하시기 좋아요.
그 다음에 다음 머리도 너무 막 드라이한 티 많이 나면 덜 이쁘잖아요. 그래서 좀 자연스러운 느낌을 주고자 너무 꺾지 않아주는 거예요. 다음 머리도 마찬가지로 가볍게 들어갔다가 바깥쪽으로, 가볍게 들어갔다가 바깥쪽으로, 가볍게 들어갔다가 바깥쪽으로. 아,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갔다가 바깥쪽으로 나가주는 이유는 머리를 귀에 마지막에 이렇게 꽂았을 때 귀 옆이 그냥 바깥으로만 뻗치게 되면 여기가 되게 납작하고 끝에만 이렇게 뻗쳐요. 근데 이게 옆에가 살짝 이렇게 나와 있으면 머리를 이렇게 귀에 꽂았을 때 이 귀 옆에 살짝 이렇게 머리카락이 있으면서 얼굴이 더 작아 보이는, 이쪽에 머리카락이 없는 것과 있는 것의 차이 다들 아시죠? 얼굴이 좀 더 작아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 이렇게 반대쪽도. 근데 안쪽 머리부터 또 너무 약하게 말아주면 나중에 머리를 끝내고 났을 때 약간 볼륨감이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안쪽은 확확 말아주고 겉에는 가볍게 해주는 거예요. 이제 맨 윗단도, 맨 윗단도 마찬가지로 진행해 줄게요. 살짝 가볍게 지나갔다가 안쪽으로, 살짝 가볍게 지나갔다가 안쪽으로. 제가 이렇게 하는 거 보면은 어느 부분을 나눠서 한다기보다 이렇게 손으로 잡아가면서 안 된 부분을 이렇게 해주잖아요. 그렇게 해주면 옆 머리랑 경계를 맞추기가 더 수월해요. 만약에 얘는 여기서 튀어나오고 얘는 여기서 튀어나오고 얘는 여기서 튀어나오면 좀 머리가 마지막에 완성했을 때 이렇게 자연스럽게 내려오는 느낌이 아니라 되게 약간 컬감이 많아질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손으로 빗어가시면서 옆 머리랑 살짝 같이 잡아서 위치를 마지막에 뚜껑을 잡아주세요. 이런 식으로. 나머지 머리도 이렇게 해주시고 나서 귀를 넘겨주셔서 옆머리 같은 부분은 한 번 더 잡아주세요. 이렇게 이 귀를 이렇게 넘겼을 때 옆머리들이 완벽하게 좀 잡혀 있어야 뒷머리도 되게 잘 잡혀 있는 듯한 느낌이 주거든요. 이렇게 했는데 이쪽처럼 뒤죽박죽, 그러니까 이게 단단단단 나눠지기 때문에 이 아랫단과 윗단이 섞이면서 좀 지저분해져 있을 수 있어요, 옆머리가. 근데 이렇게 깔끔하게 돼 있는 거랑 좀 지저분하게 돼 있는 거랑 느낌이 되게 다르거든요. 그래서 옆머리는 꼭 한 번 더 깨끗하게 잡아주세요. 그 다음에 머리를 마지막에 이렇게 보면서 좀 이쪽이 더 죽었고 여기가 좀 덜 나온 것 같아 하는 부분들은 한 번씩 더 작은 물결을 만들어주세요. 이렇게 중간중간. 그리고 나는 좀 볼륨감 있는 머리가 좋다 하시는 분들은 중간중간 더 확확 꺾어진 물결을 넣어주셔도 예뻐요. 그 다음에 앞머리는 가볍게 항상 하듯이 쓱 지나가준 다음에 원하는 위치에서 고정시켜준 다음에 식혀주시고요. 저는 약간 자연스럽게 넘어가도록 이렇게 잡아줄게요. 반대쪽도 항상 열감을 주고 식혀주면서 고정해주세요. 그 다음에 오늘은 고데기로 볼륨을 넣어줄게요. 항상 하듯이 볼륨이 들어갔으면 하는 부분을 이렇게 넘겨주시고 이렇게 넘겨준 다음 안쪽 머리를 잡아서 바깥쪽으로 쭉 당겨주고 식혀주세요. 이렇게 나머지 머리도 다시 한번 머리를 이렇게 잡아준 다음에 고데기로 위쪽으로 쭉 말아주고 손으로 이렇게 잡아서 식혀주세요. 이렇게. 좀 더 봉긋한 볼륨을 원하시는 분들은 중간중간 안쪽 머리를 확확 꺾어서 잡아주셔도 돼요. 확확 꺾는다는 말은 이렇게 안쪽 머리가 좀 더 볼륨감 있어 보이고 싶을 때 좀 더 땡그랗게 확 꺾어주시고 고정해주시면 좀 더 볼륨이 세게 이렇게 들어가요. 이렇게 볼륨을 넣어주세요. 볼륨 넣은 부분이랑 안 넣은 부분이랑 차이 크죠? 좀 이렇게 올라가 있어야 얼굴이 더 작아 보이고 예뻐 보이거든요. 그리고 자갈치 머리, 이렇게 바깥으로 뻗치는 머리는 약간 가르마가 중앙 부분에 있으면 좀 더 상큼한 느낌이 들어요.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고데기로 위로 쭉 열감을 주고 손으로 고정. 제가 언제나 말씀드렸듯 열을 주고 손으로 고정해서 볼륨을 넣어주세요. 나머지 머리도 쭉 열을 주고 손으로 고정. 순서를 고데기 하기 전에, 아래 머리 고데기 하기 전에 하셔도 괜찮고 저처럼 마지막에 하셔도 괜찮아요. 저는 밑에 모양보다 볼륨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항상 마지막에 볼륨을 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 머리 부분쯤은 하고 나셔서 한 번 더 바깥 머리도 아래 머리도 잡아주세요. 이게 볼륨을 주면서 열을 주면서 아래쪽에 좀 풀렸을 수 있기 때문에 한 번씩 풀린 곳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해가며 잡아주세요. 그리고 오늘 제가 고데기로 볼륨을 넣어줬는데 평소처럼 드라이기로 하셔도 괜찮아요. 드라이기로 하시는 게 쉬우시면 드라이기로 진행해주시고 고데기로 하는 게 좀 더 쉽다 하시는 분들은 고데기로 진행해주시면 돼요. 그럼 오늘 일명 자갈치머리, 단발머리 바깥으로 뻗치는 헤어 스타일링 방법이 끝났습니다. 그럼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